예, 네, 그래서 맨 처음엔 이제, 반대 교합 교환, 주걱턱 교합으로 오셨었고, 이 주걱턱 교합이 되면 이제, 우리가 기능적으로 씹는 관계라는 게 위차가 아래차를 덮어야 되는데, 아래차가 앞으로 나와서 잘안 씹게 되는 기능적 관계를 가지면, 이 턱이라는 게 기능에만 관련하지 않고, 모양에도 관련, 굉장히 중요한 관여를 하게 되는데, 턱이, 아래턱이 앞으로 나온 그런 전형적인 주걱턱의 얼굴을 갖게 됩니다. 준씨도 마찬가지로 그런 얼굴형이 있었고, 그러면 얼굴이 이제 중간이 커지고 아래가 나오고, 네. 앞에서 볼때 길고, 옆에서 볼 때는 약간 웅웅한 접시 모양의 형태를 띠는 게 매우 전형적인 주먹턱 얼굴이 가지는 특징이군요. 음. 또세여 지금 보시면 전에 얼굴 내가 저랬었나 <막> 이런 <laughs> 생각이들죠 <laughs> <laughs> 그리고 쓰러하기 전에는 그냥 당연히 저랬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었어 막. 앞니발로잘앞발로만 씹어 먹었거든요. 수술 하고 나서는 앞니발로 음식을 전혀 씹어 먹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여공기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게 수술하고 얼마 안 됐을 때인데 실제 하자마자 얼굴이 많이 부어 있을 때는 턱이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경향이 있고 수술 직후 얼굴이 최종 얼굴이 아니 때문에 하자마자 얼굴을 보고또아렇게 음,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그 얼굴에 대해서 뭔가. 어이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부기가 빠지고 얼굴이 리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맞아. 적어도 한한두달정도나 지난 다음에 모습이 어, 어느 정도 좀 모양이 최종적인 모양이니까. 그때 그랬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초반에. 네, 저는 초반에 그러니까 초반에는 너무 정신이 없고 일단 어, 몸도 하나도 안 들고 수술이 잘된 거에요. 저 같은 경우 진짜 몸도 하나도 안 들고. 그러니까 이 붓기만 되게 컸었지, 뭐 아프거나 마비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큰 붓기가 빠지니까 한달 한 정도 안 걸려서 한이 정도인데, 큰 붓기가 빠지는데 어느 정도 얼굴이 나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큰 붓기가 빠졌으니까 어 이렇게 살아야 되구나 했는데, 잔 붓기, 짜끄한 이제 막 보기 흉한 이런 부위의 붓기가 좀 오래가더라고요. 6개월 정도 가고, 그 후부터 기가 막히게 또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 6개월 동안에 이제 약간 좀 힘들었죠 아 이런 게더 더디니까 이게 부기가 빠지는 게 약간 계단식으로 빠져요 그래서 어. 확 빠지고 한도가 또 거의 똑같은 것 같다가 또 빠지고 조금 가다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는 거고 본인만 느끼는 거이 사실 밖에서 보기에는 대충 한두달 지난 다음부터 모습은 크게 어색하거나 이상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좀고 그 사이에 한 6개월 정도 되기 전 사이에 한 2개월에서 6개월 정도 차때아뭐 처짐이나 살 처짐 이런 게 되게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것 때문에 이제 또 병원에 문의를 드렸었는데 식실단 좀만 기다려보고 이제 운동해도 되니까 좀 살을 좀해구라 운동을 해볼줄 알고 그 기가 막히게 또 이제 큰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부정교합을 없애는 양악 수술도 음, 결국 크기, 전반적인 크기가 작아지는 수술인데 크기가 줄어드는 모든 수술은 어, 안에 있는 내용물이 줄어드니까 겉에 있는 포장지에 어, 탄력이 또 떨어지거나 좀더슨해지는 것은 무조건 생긴다고 보는 건데 전체적으로 움직여서도 어딘가는 뭔가 남는 거 아니에요? 지가 그렇죠. 이만큼 했던 게 이만큼 주니까 그렇죠. 그래서 뭔가 느슨해진 느낌이 사실은 조금씩은 생길 수밖에 없는 건데 대개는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탄력이 괜찮다고 하면은 꽤 좋은 형태로 없어져요. 근데 이제 탄력이 별로 안 좋은 경우에는 결국 좀 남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탄력 관리 갖고 리프팅을 해가지고 좀 처진 느낌을 잡고 컨트롤해볼 수도 있습니다.